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구월 십사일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이고, 까마귀가 저렇게 울어대네요. 오늘은 까치도 있고 까마귀도 있고. 자, 라우이 오늘은 이쪽에 국민이들 쭉 보여드릴 거예요. 어제 국민이들 끝으로 해서 전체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어, 끝에까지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국민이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또 시작해 볼게요. 일과를. 자, 여기 크림티 좀 보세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뭐 핑크핑크하게 백분도 뽀샤시하고요. 너무 예쁘게 물들고 있죠? 방금 보여드렸던 라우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라우이고요. 얘는 아이시그린이에요. 아이시그린. 어제 저녁에 참 제가 퇴근하고 와서 호스로 전체적인 물을 푹 줬답니다. 오랜만에. 음, 밖에 아이들은 비를 조금 맞기는 했어도 여기 하우스 안에 아이들은 비를 안 맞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목마, 너무 이제 조, 조리개를 물 조금씩 주다 보니까 너무 목말라 해서 어, 어저녁에는 창 아이들까지 다 싹 호스로 푹 줬답니다. 물을. 그랬더니 이렇게 물 준 후에 아이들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온슬로우 너무 예쁘죠? 예뻐지고 있어요. 스파이시 이런 모습이고요. 지난번에 분갈이해준 아이. 아보카도 크림 애기 이렇게 잘 있고요. 벤바디스, 나의 사랑 벤바디스 아가들 이렇게 묵어가고 있습니다. 얘네들 합식해준 아이들. 벤바디스도 여기도 있죠? 여기까지. 자, 쟤는 골든글로우예요. 골든글로우도 살짝 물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까라솔이고요. 어, 레몬앤라임 얘네들 다 철화로 바뀌었어요. 여기 플레르, 아, 저기 뭐지? 멕시칸 스노우볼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도 있고, 얘는 누다예요. 누다 올 초에 들어온 아이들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얘는 에게리아, 아모르파티, 아, 아모르파티도 피멍이 들고 있습니다. 예쁩니다. 그리고 뮤즐리, 뮤즐리는 라인이 이쁘네요. 여기 안에, 안에 쪽에 상처가 좀 나긴 했어요. 아, 상처가 난 게 아니라 백분이 지워져서 그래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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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이런 모습이에요, 현재는. 그리고 얘는 플레르 블랑크고요.
빌라리 블랑코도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나나 후크문이 어, 아가들 목대에 잘 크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제가 분갈이를 안 해줬어요. 분갈이하다가 다 분리가 될 것 같아서 분갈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가들 좀 크고 나면 그때 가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팔리나, 음, 오팔리나가 좀 크죠? 음, 예쁘다. 얘는 레티지아고요. 블루엘프도 밑에 아가들은 초록초록한데 여기 위에는 이렇게 살짝 쿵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물들어가고 있고, 마커스도 살짝 물들어가고 있고, 여기 미니벨, 미니벨도 이뻐지고 있죠. 음, 이쁘다. 미니벨 이쁩니다. 그 밑에는 시트리나예요. 얘는 얘는 시트리나고요. 춘맹도 춘맹도 이렇게 음, 예쁘죠? 그리고 페뻥 페뻥 어, 두 화분에 있던 아이들 다 합식해 준 거죠. 이번에 예쁘죠? 예뻐 예뻐. 그리고 라, 어, 라즈베리 라즈베리 아이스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났습니다. 얘네도 얘네도 얼마 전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 트윈베리도 이렇게 잘 있고요. 아, 이뻐 이뻐. 그리고 미니 황비왕, 음, 목대에, 아이고 카메라가 다시 잡아볼게요. 미니 황비왕 카메라, 카메라란다. <laughs> 목대 아가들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얘는 자, 아르제죠. 아르제 아르제. 파랑새도 이렇게 예쁘고요. 파랑새 여기 밑에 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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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구 나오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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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구 나오고 있어요. 파랑새. 얘는 모나리자예요. 모나리자도 목대에 자구 핑 둘러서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미니마, 얘는 비치오리데예요. 비치오리데. 달맞이는 물이 약간 빠진 것 같아요. 물 많이 먹고 물 살짝 빠, 빼, 빠진 것 같고, 어, 레드벨벳, 얘도 레드벨벳, 어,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도 이제 물 들어가려고 하고요. 얘는 레드콘이에요. 레드콘. 그리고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얘 이거 이쪽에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얘는 티피. 음, 티피도 이런 모습이랍니다. 티피고요. 다시 또 가서, 자, 립스틱 자구, 립스틱 자구. 오늘은 바람이 조금 불 건가 봐요. 레드문이고요. 바람이 지금 아침 시간에 불어주는 게 살랑살랑 시원합니다. 아유, 실루엣이에요, 실루엣.
얘는 벨라, 벨라도나, 벨라도나고요. 딜리시나, 벨라도나, 비치스 앤크림, 마로닐, 예쁘죠? 마로닐도. 어, 레인드랍 좀 보세요. 물은 빠졌지만 볼록이들은 해를 많이 보니까 이렇게 조그만 입장에서도, 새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볼록볼록합니다. 세데베리아고요. 세데베리아도 아, 얘는 자구를 좀 솎아줘야 되나 망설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마리나, 마리나도 너무 이쁜 아이예요. 얘는 릴리시나 금이에요. 릴리시나 금 예쁘죠? 마디바, 아마린스, 아마린스도 요런 빛감이고요. 얘는 펄분베르크 금 하나짜리 심어놓은 아이고, 얘는 문스톤이죠. 문스톤도 알알이 너무 예뻐요. 저의 첫 번째 다육이 중에 하나, 홍포도 요만큼 컸어요. 밑에 아가들은 새로 나온 거예요. 잘 크고 있습니다. 얘는 오팔문, 오팔문이라는 프릴 종류의 아이예요. 오팔문이고, 한 줄만 더 갈까요? 시간이. 얘 실루엣, 음, 나중에 드린 실루엣이고요. 먼로 좀 보세요. 먼로 예쁘죠? 여기 있는 먼로는 화상을 안 입었는데 앞에 테이블에 있는 아이는 화상을 입었답니다. 체리 환타지도 이런 모습이고요. 핑크루비, 핑크루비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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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에 생장점이 무너졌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아가들 잘 나오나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여기도 핑크루비. 오늘은 또 후레뉴가 너무 예쁘네요. 후레뉴 잎도 짧아졌고 이렇게 한 집에 살고 있던 아이들처럼 얼마 전에 합식해준 아이들이죠. 너무 예뻐요. 아보카도 크림, 펜지초라도 이런 모습이고요. 아이고 이쁘다. 아란타, 베이비 핑거도 음, 너무 예쁘죠. 저희 집에 온 지 어, 한 달 반 정도 됐죠. 얘가 휴, 여름에 휴가 가서 데려온 아이니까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베이비 핑거. 패러독스, 패러독스는 좀 물이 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누다, 누다고요. 얘는 둥근잎 비치오리대예요. 아이고 이뻐요 이뻐. 얼마나 이쁘게요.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매화고요. 홍매화도 살짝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어, 겨울에 심어준 아이들인데 이렇게 살짝 입술 라인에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예쁩니다. 레드노블, 레드노블 잘 있고요. 얘는 조금 공주, 공기뿌리가 너무 많이 나요. 자체가.
그냥 두고 보고 있습니다. 아, 파스텔은 파스텔 톤이 너무 예쁘고, 블루엘프, 미나, 아, 여기 여기 룬데리, 룬데리 철화 너무 귀엽죠? 인형하고 <laughs> 이뻐 이뻐. 그리고 양진도 잘 있고요. 콜로라타이스, 플로리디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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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장점 없어지더니 자구가 하나가 볼록 나왔어요. 그리고 음 얘는 제스타, 제스타고요. 아이스러브, 아이스러브도 이게 원래 외두짜리 하나였는데 이렇게 목대에 자구를 많이 내어준 아이예요. 그리고 음, 레티지아 예쁘죠? 문가드니스 합식 다시 해준 아이들, 선세이션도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들. 오늘은 여기까지, 예, 문스톤 요 줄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얘도 문스톤 오래된 아이예요. 문스톤이고 얘는 프리즘. 프리즘은 양쪽에 자구 때문에 이렇게 삐뚤어졌어요. 그래도 예뻐요. 뽀얀 백분 때문에 예쁜 아이랍니다. 자, 오늘 엔딩은 양진이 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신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지미네 옥상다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